치명적인 매력을 가진 사람의 특징. 치명적인 매력을 가진 사람은 외적인 아름다움을 벗어나 다른 사람을 눈부시게 하는 사람입니다. 거부할 수 없는 매력을 가진 이런 사람의 미소는 타인들에게 자신감과 공감, 그리고 기쁨을 전해줍니다. 감성지능 2.0의 저자 트래비스 브래드베리 박사는 사람들의 감정적인 연결을 연구해 매력적인 사람들을 다른 사람들보다 좀 더 친근하고 카리스마 있게 보이는 몇 가지 공통적 특징을 찾아냈는데요. 브래드베리 박사는 영향력 있는 사람들이 말할 때 그 대화는 호수의 물결처럼 퍼져나간다고 설명합니다. 그리고 그 물결은 다방면으로 퍼진다고 해요. 영향력 있는 사람들은 주변의 모든 사람들이 새로운 생각을 탐구하고 다른 방식으로 생각하도록 고무시킨다고 합니다. 큰 영향력을 가진 사람들은 다른 사람들을 대하는 자신의 태도를 의식하고 다른 사람보다 나은 사람인 것처럼 행동하지 않습니다. 사실 그들은 자신이 성공을 위한 능력이나 원하는 삶을 만들 수 있는 능력을 믿고 있다고 합니다. 과연 이런 사람들의 비밀이 무엇일까? 치명적인 매력을 가진 사람들은 다른 사람들과 다르게 행동하고 그들은 다음과 같이 행동합니다.
첫 번째, 누구나 품위와 존중으로 대한다. 치명적인 매력을 가진 사람들은 다른 사람들을 위협하거나 위화감을 주지 않아요. 대신 그들은 모든 사람에게 같은 존중감을 보이죠. 이런 사람들에게 사회적 지위나 서열 따위는 중요하지 않게 행동합니다. 두 번째, 다른 사람에게 비판과 험담을 하지 않는다. 매력적인 사람들은 다른 사람들의 행동을 변화시키기 위해 험담이나 비판을 하지 않아요. 대신 그들 스스로 최고의 모습을 이끌어내 빛나도록 타인들을 돋보이게 합니다. 다시 말해 그들은 다른 사람들이 자신의 가치를 내보일 수 있도록 하는 배려심이 풍부합니다. 세 번째, 외부와 바람직한 선을 지키면서 살아간다. 치명적인 매력을 가진 사람들은 항상 모든 사람을 기쁘게 하려고 하지 않아요. 모든 사람에게 인정받으려 하지 않아도 된다 생각하고 효율적으로 삶을 운영하면서 삶의 적당한 선을 긋고 살아갑니다. 네 번째, 그들은 모든 것에는 적절한 때와 장소가 있다는 것을 알고 행동한다. 그들은 먼저 자신을 돌보는 것을 잊지 않고 그 후 다른 사람들을 돕고 베푸는 현명함을 아는 사람들입니다. 다섯 번째, 진실과 정직. 치명적인 매력을 가진 사람들은 가면을 쓰거나 자신의 능력을 과신하지 않아요. 그들은 자신의 가치를 알고 다른 사람들이 자신에게 할 일을 지시하도록 내버려 두지 않으며 항상 진심을 다해 행동하기 때문에 쓸데없는 오해나 교만은 발생하지 않아요. 여섯 번째, 언제나 모든 사람에게 미소 짓는다.
항상 모든 사람에게 미소 지을 수 있는 능력은 치명적인 매력을 가진 사람들을 더욱 매력적이고 강력하게 만들어줘요. 그들의 에너지와 미소로 타인을 웃게 합니다. 그들은 미소가 그 어떤 것보다 매력적이며 부정적인 것으로부터 벗어날 수 있는 능력이라는 걸 알고 있어요. 일곱 번째, 인정과 공감. 치명적인 매력을 가진 사람들은 타인에게 인정을 베풀고 동물과 자연에게 너그럽습니다. 이는 단순히 매너와 배려의 감정만이 아니라 외부로부터의 이해와 공감을 위해 노력하고 있다는 것을 의미하기도 합니다. 여덟 번째, 인생을 사랑하고 사람들을 모은다. 매력적인 사람들은 주변 사람을 사랑하고 새로운 사람과 함께하는 것을 즐깁니다. 그들은 매 순간에 감사하고 새로운 사람을 만날 때마다 그 만남이 하루 중 최고로 멋진 순간이 되도록 노력하고 더 나아가 그들은 사람과 사람을 연결시켜주는 연결자 역할도 마다하지 않아요. 아홉 번째, 인생에서 남보다 앞서 나가기 위해 남들보다 자기 분야에 노력하는 사람이다. 치명적 매력을 가진 사람은 언제나 미소 지을 수 있지만 그 무엇도 노력이 없이는 행해질 수 없다는 것을 알아요. 그들은 성공하기 위해 노력하고 자신의 열망을 충족하기 위해 채워지지 않는 갈증을 보이고 항상 포기하지 않기 때문에 성공할 가능성이 커집니다. 열 번째, 누구라도 진심으로 경청하는 습관. 브래드베리 박사는 사람들이 단순한 확인하기 위해 정보를 듣는 것뿐 아니라 내용에 주의를 기울이고 상대에게 좋은 질문을 던지는 것만으로 사람들은 많은 존중과 감사를 얻을 수 있다는 걸 알고 그렇게 행동합니다. 그렇게 치명적인 매력을 가진 사람은 다른 사람이 자신에게 귀를 기울이고 인정받고 사랑받는다고 느끼게 합니다. 11번째, 삶의 무한한 긍정적 태도. 그들이 마주하는 모든 어려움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계속 긍정적인 태도를 유지합니다. 부정적 감정을 키우거나 피해자처럼 굴지 않아요. 그 대신 그들은 갈등을 방지하고 어려움을 해결하고 대비할 낙관적인 생각을 매 순간 지속시킵니다.